샬롬. 12월 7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역대하 7장은 하나님께서 성전을 받아주시는 장면이에요. 솔로몬의 기도가 끝나고 하나님께서 성전을 찾아오세요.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임한 거예요. 왕과 백성들이 기쁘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솔로몬이 성전과 왕궁 건축을 모두 마쳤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오셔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귀를 기울이겠다고 약속하세요. 그러나 이것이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 마음이 하나님께 기울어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세요. 아무리 성전에서 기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시하며 하는 것이라면 응답받을 수 없어요. 오히려 징계를 받을 거예요. 외적 상징물이 아니라 내적 믿음을 단단하게 만들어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세요. 요한 2서 1장은 미혹하는 자를 주의하라는 권면입니다. 요한은 아버지 하나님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보고 심히 기쁘다고 말해요. 서로 사랑하자는 새 계명을 지키는 것이 참된 진리에 속한 모습이에요. 그런데 당시에는 거짓 교사들이 많이 등장했어요. 그들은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셨음을 부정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교훈을 부정했어요. 요한은 이와 같은 거짓 교사들에게 미혹당하지 말 것을 신신당부합니다. 심지어 그들을 집에 들이지도 말고 그들에게 인사도 하지 말라고 명합니다. 거짓과 섞이는 것은 그 거짓에 참여하는 거예요. 거짓된 교훈과 거짓된 교훈을 전하는 사람을 주의해야 해요. 11절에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아멘. 하박국 2장은 하나님의 대답이에요. 하박국 선지자는 왜 하나님께서 악한 자를 들어 선한 자를 치시는지 묻고 답을 기다려요. 하나님께서 대답하세요. 4절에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의인은 하나님을 끝까지 믿어요. 비록 악이 선을 압도하고 악인이 의인보다 형통하는 현실이 계속된다 하여도 의인은 하나님의 공의를 끝까지 믿어요. 물론 악을 눈앞에서 보면서 이 믿음을 지킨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질문하는 하박국 선지자에게 참된 믿음을 요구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악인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포악하여 사람들의 피를 흘리게 하는 자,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 불의를 행하는 자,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을 거예요. 본문은 믿음을 요구하고 있어요. 성경적인 믿음은 당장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이루어질 것을 믿는 거예요. 악의 문제는 쉽게 풀이되는 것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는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올려볼 수 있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21장은 심판의 날을 말해요. 어떤 사람들이 당시의 성전을 보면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예수님께 자랑해요. 눈에 보이는 것을 신뢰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신다는 것을 잊은 거예요. 예수님은 그들이 자랑하는 이 화려한 성전이 완전히 파괴될 것이라고 예언하세요. 실제로 예루살렘 성전은 주 70년경에 로마군에게 파괴됩니다. 우리는 역사를 통해 교훈을 얻어야 해요. 보이는 외형에 지나친 신뢰를 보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갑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볼 수 없는 곳에서 진행돼요. 그러므로 당장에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하며 말씀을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꼭 이루세요.